네, 안녕하세요. 띵크띵스 구독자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는 얼마 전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 친구들이 와서 함께 서울 여행을 했어요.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으면서 만난 분들인데 한국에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남산 팔각정에 오를 때는 마치 순례길을 다시 걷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또 다른 지인과는 스위스 여행을 같이 한 사이인데 동작 충효길을 같이 하이킹했습니다. 굳이 해외에 나가지 않아도 어떤 사람과 어디를 걷는지에 따라 서울 여행도 충분히 풍요로울 수 있다는 걸 배운 시간이었어요. 바깥 활동이 좋은 게 또 뭐냐면 휴대폰 들여다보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점이에요. 최소한 걸을 때만큼은 인터넷 연결이 필요 없으니까요. 걸음에 집중하고 함께 걷는 사람과 대화하고 또 자연의 소리를 감상하면 되니까요. 사실 요즘 제가 당근마켓에 빠져 있습니다. 마치 중독자처럼 휴대폰 암호를 열고 당근마켓을 들여다봐요. 그렇다고 특별히 사는 것도 없는데 말이에요. 당근마켓의 시작은 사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파는 것부터였어요. <laughs> 산티아고 순례길 가겠다고 여러 제품의 배낭을 중고로 구매했었는데요. 이때만 해도 저는 당근마켓을 이용하지 않아서 종민 작가가 앱을 깔고 물건을 거래하곤 했습니다. 한두 번 산행을 다녀온 배낭을 거의 반값에 살 수 있다는 게 그저 신기할 뿐이었어요. 순례길 후에는 이 배낭들을 되팔기 위해 제가 당근마켓 앱을 설치하게 되었는데요. 그저 물건을 팔고 싶었을 뿐인데 저는 어느덧 물건을 사는 사람 쪽에 붙어 있게 되더라고요. 약 두 달간 당근을 사용하면서 산 제품은요. 인센스스틱, 태국 밀크티, 청바지입니다. 나름 미니멀리스트라고 당근에서 물건을 살 때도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꼭 필요한 제품만 구매한다입니다.
인센스 스틱은요, 터키에서 사온 게 다 떨어져서 당근에서 구매해 봤어요. 의외로 인센스 스틱은 샀다가 금방 파는 분들이 많았어요. 또 선물로 받았지만 향을 피워본 적이 없으면 구석에 처박히기 일수인 것 같아요. 또 향을 피운다는 건 향초를 태우는 것과 달리 좀 성가신 구석이 있잖아요. 집을 청소하고 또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울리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청소의 마무리로 항상 향을 피우거든요. 향기로 내 공간을 채우는 거죠. 당근에서 구매한 콜린스 인센스 스틱은 사과향이 나는데 매우 산뜻해요. 피우고 나면요. 당근마켓에서 제가 또 유심히 들여다보는 제품은 외국에서 사온 먹거리들입니다. 당근을 가만 살펴보면 해외여행 가서 거기 먹거리들을 많이 사왔는데 막상 한국 와서는 안 먹는 경우가 왕왕 있으신가 봐요. 특히 티, 차 종류를 저렴하게 많이들 파시더라고요. 차 역시 습관이 되어 있지 않다면 다른 음료나 커피에 비해 손이 많이 가지 않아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다면 차 마실 시간을 내는 것도 쉽지 않고요. 하지만 여행 가서 가장 많이 사오는 제품 중 하나인 거죠. 베트남의 아티초크, 터키의 짜이, 어, 일본의 녹차, 그리고 태국의 밀크티가 있어요. 제가 당근에서 구매한 건 차트라뮤 홍차입니다. 이미 차트라뮤 티백을 가지고 있었지만 무서울 정도로 바닥을 빨리 보이는 티백을 보고 당근을 뒤적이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많은 분들이 현지에서 먹은 맛만 기억하고 차를 사왔다가 얼마 못 가 당근행으로 보냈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사백 그램의 대용량 버전을 두 개나 저렴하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태국에 가기 전까지 당분간 홍차가 떨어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당근에서 구매한 제품은 청바지입니다.
음, 옷은요, 당근에서 살 때 가장 주의가 필요한 항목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입어보고 살 수 없기 때문이죠. 그건 온라인 쇼핑도 마찬가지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온라인 쇼핑은 상세 설명을 통해 옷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당근은 디테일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없고요. 당근에 뭉뚱그려 오오육육 또는 스몰, 미디움 아니면 구십, 구십오 호 사이즈라고 기재해 놓지만 실측 사이즈가 없으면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지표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체형도 다 다르고 옷 브랜드마다 사이즈의 기준이 다르니깐요. 어떤 브랜드의 구십오 호는요, 사사 사이즈나 맞을 법해요. 그럼 이걸 어디다 따져 묻겠어요. 그래서 저는 당근에서 옷을 구매할 때 상의는 가슴 사이즈, 하의는 허리 실측 사이즈를 꼭 확인해서 삽니다. 이번에 구매한 청바지는 제가 평소 좋아해서 눈팅만 하던 브랜드인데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와 사게 되었어요. 득템인 거죠. 그것도 일, 이 회 착용한 거의 새 것. 저는 거의 새 것이라는 말에 정말 혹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판매자도 좋은 브랜드의 옷을 저렴하게 올린다는 사실을 인지했는지 음, 아는 사람만 사! 라는 뉘앙스로 단 몇 줄만 상품에 대해 기입해 놓았더라고요. 실측 허리 사이즈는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홈페이지에 가서 제가 직접 실측 사이즈를 확인해보는 수고를 아끼지 않았죠. 그리고 마침내 마음에 쏙 드는 청바지를 거저다 싶은 가격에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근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해요. 우선 시도 때도 없이 남의 물건 구경하느라 시간을 쓰고 혼이 빠져있는 제 모습이 너무 꼴보기 싫습니다. 물건을 구경하다 보면 파는 사람의 성향까지 들여다볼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의 취향을 엿볼 수 있는 거죠. 다른 말로 하자면요. 어떤 사람은 여행을 자주 다니면서 외국에서 사온 물건들 리스트들로 넘쳐나고, 어떤 분은 취미 부자여서 한두 번 해본 취미용품 등을 매우 싸게 내놓기도 해요.
또 어떤 분은 화려한 의류 브랜드만 걸어놓기도 하고 명품을 사는 분들은 또 명품만 그렇게 판매를 하세요. 또 어떤 분은 당근에서 구매한 저렴한 옷들을 또 당근에다 내다 파는 게 취미인 분들도 있죠. 판매자의 물품들을 보면 개개인의 특성, 소비력, 취향, 그리고 가족관계 등을 들여다보는 게 꼭 관음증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저한테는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구경이지만 이제 그만두려고 합니다. 또 재밌는 책을 읽을 때도 넷플릭스의 심각한 북유럽 시리즈를 볼 때도 당근을 습관적으로 켜고 있더라고요, 제가. 최근엔 정세랑 작가의 단편 소설을 읽었는데 정세랑 작가의 작품은 지구에서 하나뿐, 보건교사 안은영 등 장편뿐만 아니라 단편도 몰입감이 상당해요. 그런데 제가 이 작품들을 읽으면서도 당근을 주기적으로 보더라고요. 정말 제 자신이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근 앱을 과감히 없앴어요. 당분간은 아예 끊어내지 못하고 앱을 지웠다 깔았다 하면서 서성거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서서히 그 횟수도 줄어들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당근 앱을 켜보시나요? 저처럼 당근 중독, 당근 늪에 빠지신 분은 없나요? 오늘도 띵크띵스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저희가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대만 관광청 주최 강연을 합니다. 공지 나가자마자 자리가 꽉 차서 이미 신청을 하실 수도 없겠지만 아마 띵크띵스 구독자분들도 그 자리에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제가 사전에 언지를 드렸었죠. 어, 비록 이번 오프라인에 못 뵙지만 어, 그래도 다음 주 목요일에 온라인 띵크띵스로 찾아오니까 그때까지 편안한 한 주 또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